자, 3번인데, Did you feel the house to shake just now? 자, feel이 느끼다라는 감각동사야. 감각동사는 목적격 보호로 동사 원형이나 ing, 현재 분사가 나와. 그래서 to shake가 아니라 shake 또는 shaking이 나와야 돼. 해석을 해보면, 너는 집이 방금 전에, 지금, 막 흔들리는 것을 느꼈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나머지 해석해 줄게. I told Tom to eat more vegetables. 나는 Tom에게 더 많은 야채를 먹으라고 말했다. Jake wanted me to play tennis with him. 제 a k e 는 내가 그와 함께 플레, 어 테니스 치기를 원원했다. I asked my brother to buy me some apples. 나는 나의 형제에게 어 사과 몇 개를 사달라고 요청했다. Would you like him to call you when he comes back? 그가 돌아올 때 너에게 연락해 주길 바라니 하는 거야. 이건 알거 하고 컴백. 해석 다 불렀다. 너가